와, 이건 진짜 좋은데? 올영세일 때 보이면 사야 되는 추천템 세 가지 바로 가! 먼저 겨울만 되면 찾게 되는 코이크림. 제가 작년부터 꾸준하게 써온 탄력크림인데 즉각적인 리프팅에 효과적인 투명한 포르피린 캡슐을 육천팔백 개나 함유되어 있는 크림이에요. 바르기만 하면 피부가 엄청 쫀쫀해지면서 꿀 바른 듯한 광이 도는데 관리 다 받고 막 나온 그런 느낌? 탄력을 끌어올려줄 뿐만 아니라 전 속당김 잡아주는데도 효과를 꽤 봐서 요즘 쓰기 너무 좋아요. 이게 슬리핑 팩으로도 쓸 수 있는데 다음날 아침 되면 진짜 꿀피부 되거든요? 그때 화장도 진짜 잘 먹으니까 자기 전에 쓸 때가 레전드. 올영세일 때 기획 세트로 본품과 미니크림 이 종을 추가 증정하니까 여행용으로 들고 다니기 좋을 듯? 마지막은 먹는 콜라겐인 더마콜라겐 비오틴 맥스. 탄력은 바르는 것도 중요한데 먹는 것도 진짜 중요하잖아요. 탄탄하고 촉촉한 피부는 물론 국내 콜라겐 최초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십 일 만에 팔자주름 지표 개선 확인한 콜라겐이에요. 콜라겐 분자 크기가 작을수록 흡수율이 올라가잖아요. 이건 가장 작은 최저 분자여서 흡수율이 진심 좋아요. 이지컷이 있어서 뜯어내기 편하고 분말 제형인데 물 없이 먹을 수 있으니까 진심 편해요. 특히 망고 맛이라서 리얼 존맛. 한 포씩 있다 보니까 이렇게 파우치에 쏙 넣고 다니기 편하고 물에 타서 먹으면 새콤달콤 음료 같아서 개꿀. 올영세일 때 두 포 추가 증정하니까 이건 진짜 놓치면은 후회할 듯. 패키징부터 남다른 테오앤더 틴트. 이거 제형이 진짜 신기해요. 이름처럼 스미듯이 발리는데 매트한 것 같은데 꽤 오일리하다 보니까 입술주름 싹 메워주고 각질 부각도 진짜 적은 편이에요. 블렌딩이 잘 안 돼서 이 부분은 아쉬운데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요. 밀키한 색감의 핑크 베이지 컬러인데 가을 뮤트라면 개큰 강추. 근데 회기 도는 핑크기가 있어서 여름 뮤트도 베이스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묻어남은 좀 있긴 한데 입술에 남아있는 컬러 그대로니까 지워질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구독 누르고 더 많은 꿀템 얻어가세요.